안녕하세요, blueskyleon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차 영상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 차를 깨끗하게 오랫동안 관리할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을 보신다면 10년이 지나도 여러분의 자동차는 언제나 신차 같을 것입니다. 이번 세차와 함께하는 자동차는 Race Red 색상의 머스탱입니다. 얼핏 보면 깨끗해 보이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오염도가 상당합니다. 셀프 세차의 핵심은 바로 투 버킷 세차. 왼쪽에 헹굼용 버킷과 오른쪽에 카샴푸용 버킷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바로 이 grit guard라는 것까지. 투버킷 플러스 grit guard, 이렇게 3박자가 반드시 모두 갖추어져야 합니다. Grit guard는 물이 채워져 있는 헹굼용 버킷 안에 넣습니다. 기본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제일 먼저 고압수를 머스탱 전체에 뿌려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고압수를 차체의 상단에서 하단부로, 그리고 고압수가 너무 차체에 가깝지 않게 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가깝게 뿌려준다면 도장면 자체가 손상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고압수 헹굼이 완료되었다면 카샴푸를 카샴푸용 버킷에 넣어 거품을 만들어줍니다. Wash pad에 카샴푸를 충분히 묻힌 다음 머스탱의 보닛부터 wash를 시작합니다. 절대 강한 힘으로 닦지 말고 wash pad를 그냥 차체에 올려놓았다는 생각으로 가볍고 부드럽게 닦아주면 됩니다.
자, 다음 중요합니다. 보닛을 다 닦았다면 wash pad를 grit guard가 들어있는 헹굼용 버킷에 잘 헹궈줍니다. Grit guard가 wash pad에 붙은 이물질들을 헹굼용 버킷 아래로 가라앉게 합니다. 신기하죠? 다시 카샴푸를 wash pad에 묻힌 뒤 이번엔 roof 쪽을 닦도록 합니다. 완벽하게 정해진 순서는 없지만 이렇게 차량의 상부 쪽에서 하부 쪽으로 wash를 진행하면 됩니다. 다시 wash pad를 헹굼용 버킷에 헹궈줍니다. 이렇게 자주 헹궈줄수록 wash pad의 이물질이 떨어져 나가므로 차량 도장면의 스크래치를 최대한 예방해줍니다. 차량의 제일 하단부는 마지막으로 닦아줍니다. 하단부에 이물질이 제일 많이 붙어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역시 꼼꼼한 헹굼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머스탱의 도장면을 모두 닦아줬다면 이번엔 유리창을 닦아줍니다. 유리창은 도장면과는 달리 웬만해선 스크래치가 나지 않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쓰다 남은 카샴푸를 이용해서 브러쉬로 휠을 닦아줍니다. 물론 휠 세척용 케미컬이 있다면 더 좋겠지만 이렇게 진행해도 어느 정도는 깨끗하게 닦입니다. 자, 이제 카샴푸를 이용한 외장 세척이 끝났습니다. 투버킷 플러스 그릿가드를 이용해서 잘 헹궈주며 세차를 진행했다면 자동차 도장면에 새롭게 늘어난 스크래치는 거의 없을 겁니다. 다음은 고압수로 헹궈주는 단계입니다. 역시 처음 했던 고압수 헹굼과 마찬가지로 머스탱의 상단부에서 하단부의 방향으로 고압수를 잘 쏴줍니다. 이번에는 휠, 차량 하부, 유리창, trim 등등 좀 더 꼼꼼하게 오랫동안 진행해줍니다.
이제 세척이 끝났습니다. Drying zone으로 차량을 옮겨 drying 및 내부 청소를 진행하기로 합니다. 원래는 내부 청소를 한 다음에 외부 세척을 진행하는 게 맞지만 우리나라의 셀프 세차 시스템의 특성상 내부 청소는 drying과 함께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Drying은 셀프 세차 과정에서 투버킷 세차만큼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선 drying 타월을 머스탱 앞유리에 펼쳐놓고 물기를 흡수시킵니다. Drying 타월이 물기를 머금음으로써 표면이 부드럽게 되어 drying 과정에서 발생하는 스크래치 또한 예방해줍니다. 다음은 그대로 drying 타월을 보닛까지 잡아 끌어줍니다. 보닛 위에 잘 펴준 후 그대로 손으로 끌어내리면 보닛 drying 끝! 보시죠? 깔끔하죠? 이번엔 roof 쪽을 drying 해줍니다. 보닛 drying과 마찬가지로 잘 펴준 후 그대로 슥 끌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보닛과 roof drying이 끝났다면 drying 타월을 한 번, 두 번 이렇게 잘 접은 뒤 면을 서로 번갈아가며 차체의 나머지 부분을 drying 해줍니다. 역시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강한 힘으로 drying하지 말고 차량의 상부에서 하부 쪽으로 drying을 진행해야겠죠. 문고리 안쪽도 주유구 안쪽도 꼼꼼하게 drying 해줍니다. 이렇게 차량 외부 exterior drying을 거의 다 마쳤다면 이번엔 휠을 닦아줍니다. 휠에는 차량의 다른 곳보다 이물질이 많은 곳이므로 당연히 휠 전용 drying 타월을 사용하는 것은 필수. 4개 휠을 적당한 시간 내에 drying하지 않으면 휠에 얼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도어 및 트렁크를 열고 그 외 drying하지 못한 부분을 마무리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머스탱 보닛을 열고 엔진룸도 drying 및 클리닝을 진행해줍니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까지 깨끗하게 관리해주면 언제나 신차 같은 컨디션을 유지할 것입니다. 아, 엔진룸 drying 타월도 반드시 전용 drying 타월을 써야 합니다.
이렇게 세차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메커니즘은 올바른 도장면 클리닝, 올바른 drying이 합쳐진 세차의 기본입니다. 이러한 올바른 세차를 전문 용어로 디테일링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이번 영상에선 디테일링에 생략된 과정도 많지만 앞서 설명한 원칙만 지킨다면 언제나 여러분의 차는 bling bling 할 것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부탁드려요.